만남을 지속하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서로 너무 안 맞으니까. 연애를 하고 계시는데 애인이 주변 친구들을 만나는 게 질투가 조금 난대요. 주변 친구들을 만난다라는 게 일단 그게 그냥, 그냥 일반 친구들인, 아, 그냥 학교 친구들. 근데 뭐 질투가 나는 건 나는 건데 본인이 그런 질투나는 그 감정을 느끼는 게 그게 너무 싫다라는 거죠, 지금. 그냥 친구들 만날 수 있는 건데 그런 별거 아닌 걸로 내가 지금 질투를 느끼는 이런 감정, 나한테 그런 감정이 드는 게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, 본인도. 그냥 보통 사람들만큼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아예 없다고는 못하겠고. 그러면은 단체로 만나도 그래요. 배려가 몸에 배어, 몸에 있는 사람이라 어떤 식으로 행동할지 다 느껴지고 놀려가면, 아, 왜 질투가 나는지 알겠다. 이게 그건 거야. 만인에게 너무 친절한 거야. 차등이 없어. 이름스가 조금 더 특별해야 되잖아요. 애인이니까. 어, 그래서 우리 이름스에게 조금 더 특별한 배려를 해주길 원하는 거고, 날 좀 더 챙겨줬으면 좋겠고, 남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날 더 바라봐줬으면 좋겠고, 약간 그런 건데, 만인에게 너무 똑같은 거야. 너무 똑같은 사랑, 너무 똑같은 관심, 너무 똑같은 배려, 요런 걸 주는 거지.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, 지금. 나한테 하듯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하니까 그게 짜증이 나고 그게 계속 질투가 나고 이러는 거예요, 지금. 나 안 봐도 그냥 보이니까 뻔하니까 비디오니까. 솔직히 나도 이렇게 느끼고 싶지 않은데 원래 그냥 워낙에 다정한 사람이니까 그래 내가 이해하자 이게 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지. 왜냐? 너무 똑같이 구니까. 싹 다 너 괜찮아? 어, 너 이건 뭐 어떻게 괜찮아? 뭐 입은 맞아? 뭐 맛은 어때? 뭐 어쩌고 다 막 다 배려하고 다 뭐 이게 뭐 애인한테 대하듯이 이러니까 그게 짜증나는 거지. 근데 약간 그런 말이 있어요. 사귀는 그 애인분이 혹시 딱히 남을 싫어하지도 않죠. 아, 나 쟤 진짜 싫어. 아, 진짜 개 짜증나. 진짜 꼴도 보기 싫어. 뭐 이런 소리 하는 거 한 번도 안 들어봤죠. 있어, 특정 한 명 정도? 그치, 대체로 잘 안 하잖아요. 약간 그런 말이 있었어. 나도 인터넷에서 본 건데 누구를 미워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를 특별히 사랑하지도 않는다 그랬어요. 다 똑같은 거야. 내가 느끼는 감정을 다 그냥 똑같이 나눠주는 거지. 나에게 특별한 사람이라면은 조금 더 특별하게 대해줘도 되는데 그게 없는 거지, 그 사람은. 차등 관계란 게 없는 거예요. 그냥 다 공평해. 자기 본인에게 있어서 엄마든 뭐 친구든 애인이든 다 똑같은 거야. 그냥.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. 그냥 그게 끝인 거야. 그냥 좋아해. 사랑도 하는데 그냥 사랑, 그냥 포괄적인 사랑이죠. 정말 내, 얘를 막, 막 죽을 만큼 미칠 듯이 너무너무 사랑해서 얘한테 모든 걸 뭐 특별하게 퍼주고 싶고 내 마음 온 마음을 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아닌 거야. 맞아, 나 너 사랑해. 어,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냥 이건 거야.
이거는 애인한테 말을 해야 돼요. 난 너에게 좀 특별한 존재이고 싶고 조금 더 남다른 애정 표현도 받고 싶고 솔직히 그런 욕심 있다. 어, 애인이라면 그런 욕심 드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. 우린 특별한 관계니까 그냥 친구 사이가 아니지 않느냐 하면서 조금 이 관계를 우리가 특별하다라는 걸, 어, 그러니까 친구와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야. 뭐 친구랑 뽀뽀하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뽀뽀하고, 어? 그럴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얼마나 특별해요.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조금 계속 이렇게 좀 되새김질 할 수 있도록 이런 이야기를 살짝 해주면서 나도 내가 이런 감정 드는 게 너무너무 싫다 하면서 이거 좀 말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름스를 배려하는 친구라면은 너가 그렇게 느낄 줄은 생각하지 못했다. 내가 앞으로 조금 조심하겠다. 어, 좀 행동을 좀 덜 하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해주겠죠. 정말 우리 이름스를 생각하고 배려를 해준다면. 근데 너 왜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막 질투를 하고 그래? 난 그거 좀 이해 안 가는데? 이러면은 만남을 지속하긴 좀 힘들 것 같아요. 서로 너무 안 맞으니까. 우리 친구는 그게 계속 불편할 거고 그게 계속 불만일 건데 고쳐주지 않는 사람, 그거는 좀 힘들죠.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사랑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해주는 것보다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걸 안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그게 제일 베스트거든요. 그래야 싸움이 없어요. 그래야 트러블이 없어. 그래야 오래오래 행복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우리 이름스가 싫어하는 건데도 그거를 계속 하겠다 하면은 싸움의 요인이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오래 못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 솔직하게 다 좀 이야기를 해보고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보고 싶었던 거 이거잖아. 당신들 속 시원해지는 거 이거잖아. 이거잖아. 어? 아유, 정말로다가 내가 원했던 거 이거. 여기 역시 고민 맛집 상담, 아, 고민 상담 맛집. 진짜 미쳤다, 그지?